이야, 뭐, 야, 별거 다 한다, 필립아.
아빠 왜?
필립아, 줄리엣 오라 그럴까?
언제?
이사, 와- 이사 완전히 온 다음에 줄리엣 불러서 여기서 트램폴린 같이 하자.
어?
필립아, 필립아, 뜀뛰기 하면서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 할 수 있겠어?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?
왜?
해봐, 해봐. 되나 보자. 앉았다가 일어나. 어, 되네?
왜? 아까 했잖아.
다시, 다시, 다시.
못 봤어?
이야, 잘하는데.
니어 할 수 있어, 봐봐.
니도, 우와, 니일도 할 수 있어?
그리고 이렇게.
이야, 별걸 다 하네, 필립아.
봐봐, 이렇게.
이야, 한 바퀴 도는 거는?
하나. 어?
이렇게 도- 빙글빙글 도는 거, 그러니까 굴르는 거.
잠깐만, 뭐 하나 못 보여줄게.
이야.